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소상공인 및 중소기업 사장님들을 위한 기업금융가이드 하윤동입니다. 저번 시간에는 우리 회사의 사업계획서를 작성하는 걸 알아보았습니다. 사업계획서는 각 회사의 영위업종, 특성 및 은행에 단순하게 운전자금을 신청하는 경우와 시설투자 외 기타 여러 형태의 자금 부족 형태에 따라서 다양한 사업계획서가 작성될 수 있습니다. 기본적인 강의를 하고 난 후 여러분들의 회사의 각각 자료를 받아서 익명으로 실제 사례를 작성하였으면 하기에 앞으로도 그런 식으로 강의를 할 예정입니다. 원하는 회사가 있으면 메일 보내주시면 참고로 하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금융기관에서 대출자금을 신청한 회사의 제무제표를 은행에서 검토할 때 가장 중요시 여기고 꼭 챙기는 핵심 사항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가 없다는 말이 있습니다. 단재 신채호님의 말씀이죠. 저는 회계, 재무를 모르는 경영자, 사장은 성장이 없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물론 나의 회사가 규모가 작아 미기장 업체이고 혹은 회계사무소에서 전표만 넘겨주면 경리 담당자가 알아서 해주는데 그것까지 신경을 써야 되나. 하지만 여러분이 언제까지 소기업만 할 게 아니고 회사의 생산, 판매, 관리뿐만 아니라 재무관리도 어느 부분 못지않게 매우 중요합니다. 제가 심사역 근무 시 처음에 보따리 장사로부터 시작해서 대기업 계열로 성장하는 회사를 보았습니다. 회사는 금융기관의 지원을 받아 성장을 하고 재무관리는 필수입니다. 보통 금융기관에서는 대기업체를 제외하고 최근 3년치의 결산 제무제표를 봅니다. 실제로 일부 회사에서는 결산 시 당기순이익을 먼저 결정하고 거꾸로 역산으로 매출액 등 결산서를 작성하는 경우를 보았습니다. 물론 이것은 세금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세금과 금융지원, 즉 저금리 혜택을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는 없습니다. 결산서 작성 시 최소한 이것만은 챙겨야 된다는 주요 체크 포인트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차입금이 회사의 매출액을 초과해서는 안 됩니다. 차입금 과대업체는 당연하게 금융비용 부담이 늘고 리스크가 크다고 봅니다. 여기서 차입금이라 하면 은행의 장기 차입금, 단기 차입금 포함해서 모든 차입금을 말씀드리고, 특히나 대표자들이 다른 사람으로부터 빌린 돈인 가수금도 차입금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보통 사장님은 가수금이 차입금이 아니라고 생각하지만은 은행 계정상으로는 가수금도 차입금으로 분류되니까 이 부분을 간과하지 마시고 매출액과 비교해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는 손익계산서상 영업이익이 이자 비용보다 많아야 됩니다. 여기서 영업이익이라는 것은 회사가 매출을 하고 그 매출에 대한 원가를 제한 그 매출 총이익에다가 회사의 급여라든지 일반 판관비를 제한 영업을 함으로써 생성된 이익입니다. 회사가 나의 고유한 영업을 한 상태에서 이익이 난 금액이 가령 예를 들어서 1,000만 원이라면 내가 금융기관에 차입한 금융이자가 1,000만 원을 초과해서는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즉 말은 이자도 못 내는 회사로 분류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영업이익을 산출할 때는 금융비용이 얼마가 되는가를 확인하시고 영업이익이 금융비용보다 높아야지 기본적으로 이 회사는 계속기업으로 갈 수 있다고 금융기관에서 판단할 수 있습니다. 이걸 전문용어로 말씀드리면은 이자 보상 비율이라 합니다. 그리고 참고적으로 부연 설명을 해드리면은 감가상각비라고 있는데요. 감가상각비는 고정자산에 대한 연도별로 배분한 비용인데 이 감가상각비를 실제적으로 비용으로 회계상으로 처리되지만 이건 실제 현금이 나가지 않는 거기 때문에 감가상각비도 영업이익에 플러스를 해서 금융 부담 이자보다 적게 나오면은 가능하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부채 비율이 200% 이내를 유지해야 됩니다. 부채 비율은 말씀드린 대로 내가 빌린 부채에다가 나의 자본을 나누고 곱하기 100을 한 숫자인데 실제 200% 이내가 돼야지 저희들이 볼 때 계속기업으로 갈 수 있다고 차입금이 그렇게 크지 않다고 판단하는 경우입니다. 그보다 낮으면 낮을수록 좋은 겁니다. 네 번째는 유동 비율이 100% 이상이 돼야 됩니다. 유동 비율이라는 거는 유동이라는 말이 나오면은 1년 이내입니다. 1년 이내. 1년 이내에 자금화되는 거, 유동 비율. 부채도 1년 이내에 돌아오는 거를 유동부채라고요. 그러니까 유동 비율은 유동자산과 유동부채를 비교하는 겁니다. 그래서 1대1이 돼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유동부채가 1보다 더 많으면은 회사가 위험하다고 봅니다. 항상 유동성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유동자산과 유동부채를 볼 때는 항상 1대1 이상이 돼야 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관리를 해야 될 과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회사가 받을 돈이 있는 매출채권, 그리고 상품을 팔아야 되는 재고자산, 이게 과다하면은 좋지 않다고 봅니다. 왜 좋지 않을까요? 매출채권이 많으면 받을 돈이 많기 때문에 내가 돈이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상품이나 재고가 많다는 이야기는 거기에 돈이 많이 투자됐기 때문에 돈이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적정하게 매출채권과 재고자산 관리는 필수입니다. 그리고 가계정, 가지급금이나 가수금이 발생되었을 때 빨리 정상계정으로 가느냐, 대표자가 대여금이 생기거나 종업원이 대여금이 생기더라도 그 금액의 과다 여부, 그 금액의 과다 여부 및 기간이 빨리 정리될 수 있는지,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재무제표상 차입금과 요즘 은행에서는 전산 처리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차입금의 금액이 나옵니다. 그 금액의 일치 여부, 그리고 최악의 경우에는 3년 연속 적자를 단기순 손실을 했다든지 자본금이 잠식된 경우에는 금융기관 여신을 운용하기는 굉장히 힘듭니다. 이와 같이 재무관리를 잘하지 않으면 회사의 신용등급에 직결되며 대출 승인을 결정 및 대출금리에 적용되어 매우 중요한 요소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물론 경영자 입장에서는 금융기관만 아니라 회사의 장점과 약점을 파악해서 보다 효율적으로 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재무관리는 필수적인 것입니다. 지금 제가 말씀을 드리다시피 여러 비율에 대해서 간략하게 중요 비율을 말씀드렸지만 이 부분은 시간이 된다면은 그 서판으로 해서 수식을 적으면서 실제 예를 들어서 보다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하는 시간에 고사성어를 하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리무원 하자성해, 복숭아 자두는 말이 없어도 그 아래에 길이 저절로 생긴다는 말입니다. 이 이야기는 사마천 사기의 이강열전에 나오는 말로서 인품이 있으면 남을 오라고 하지 않더라도 발길이 끊이지 않아 밑에 저절로 길이 생긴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하자성해라는 말이 밑에 저절로 길이 생긴다 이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이강이라는 장군이 한나라의 장군으로서 흉노족을 쳐 없애면서 부하를 통솔할 때 솔선수범하고 먼저 나서는 그런 장수로서 존경을 받았기 때문에 이분이 죽고 나서 이런 말이 생성되었습니다. 여러분도 경영자이자 CEO인데 먼저 솔선수범하셔가지고 회사를 잘 이끌어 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